이번 영상은 비타민 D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비타민 D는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중요한 비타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서 메모를 하시고 꼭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타민 D의 역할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비타민 D는 일단 우리 몸의 체내 칼슘 흡수와 관련이 있어요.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줘요. 그리고 이 칼슘은 뼈에 흡수가 되겠죠. 그래서 비타민 D는 뼈와 관련이 많아요. 만약에 우리 아이들 중에 유제품을 제한하는 시기를 하고 있다면, 그리고 제한하고 충분한 칼슘의 소스가 되는 것을 많이 먹이지 못하고 있다면 반드시 보충되어야 할 영양소이기도 해요. 만약에 비타민 D가 완전히 결핍 상태라면 그때는 구루병이라는 걸 앓게 돼요. 뼈가 완전히 휘는 거죠. 그리고 부러지기도 잘하고. 물론 구루병까지 갔다면 꼭 그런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비타민 D 부족에 의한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까지 동반할 거예요. 어쨌든 눈으로 봐도 다리가 확확 휘어 있고 뼈들이 막 물러요. 우리의 치아도 뼈의 일종이에요. 만약에 아이가 이가 무른 편이라면 더더욱 생각해 볼 문제예요. 비타민 D에 대해서. 일단 비타민 D가 부족하다면 치아의 맨 바깥의 층, 에나멜층, 법랑질이라고도 하는데요. 거기가 형성이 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맨 바깥의 층은 우리 법랑이라는 말을 들어봐서 알겠지만 마치 도자기처럼 되어 있어요. 단단한 도자기 형태를 띠는 그런 재질인데 그 부분이 잘 형성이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가 잘 썩어요. 썩기 쉽고 치아를 잘 닦아주는데도 불구하고 관리를 나름 한다고 생각하는데도 치과에 자주 방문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보통은 형태가 심한 경우는 이렇게 치아에 화이트 스팟들, 얼룩덜룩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화이트 스팟들이 많고 색은 약간 누런 편이에요. 잘 닦는데도 불구하고 색깔이 누런 편이죠. 그리고 치아가 매우 굴곡지고 울퉁불퉁하죠. 매끄럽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매끄럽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약간 구불구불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차가운 것에 좀 예민한 편이고요. 그런 경우 이렇게 에나멜층이 형성이 좀 덜 된 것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심한 경우는 치아가 안 나기도 해요. 치아가 생략돼 버리는 거예요. 굉장히 비타민 D가 모자란 경우에. 그리고 또 delayed teeth, 그러니까 치아가 늦게 나고 또 늦게 갈고. 어디서 들어본 것 같죠? 그 갑상선 기능의 저하가 있을 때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갑상선 기능도 좀 떨어지게 돼 있어요. 비타민 D의 또 다른 큰 기능은 면역력과 관련이 있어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에는 심지어 비타민 D와 직접 반응하는 수용체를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면역세포가 제대로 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D가 필요한 거예요. 비타민 D가 결합이 되어야 면역세포가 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 D에는 면역 비타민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어요. 이 면역력과 관련이 있다 보니까 항염과 어떤 비슷한 그런 역할을 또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항염 비타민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몸은 늘 외부 물질과 싸우고 있잖아요. 면역세포가 항상 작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타민 D는 늘 소비가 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반드시 계속 지속적으로 공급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와 싸우는데 비타민 D가 당연히 소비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만약에 만성적으로 잠복해 있는 박테리아나 바이러스가 있다면 당연히 그것은 비타민 D를 계속해서 낮추게 될 거예요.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앱스타인 바 바이러스, EB 바이러스나 measles은 홍역, 그리고 herpes 바이러스, cytomegalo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만성적으로 잠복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게 만성적 감염 상태일 경우는 비타민 D가 굉장히 소모가 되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 D 수용체 자체를 이런 바이러스나 박테리아가 막는데요. 막고 down regulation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타민 D가 이렇게 만나서 면역세포가 작용하는 것도 줄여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바이러스와 박테리아가 만성적으로 우리 몸에서 살고 있는 거죠.
어쨌든 그런 상태는 비타민 D를 또 낮추게 되고, 또 이 비타민 D 수용체는 polymorphism, 이 polymorphism이 뭐냐면 어떻게 말하면 다양성인데 일종의 변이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유전자의 변이가 있어서 효율이 떨어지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타민 D가 이렇게 들어와도, 내 몸에 들어와도 흡수가 돼도 합성이 돼도 잘 이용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 polymorphism이 많아요. 특히나 우리 아이들의 경우 그런 경우가 많대요. 유전적으로. 그리고 이 비타민 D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사실 이게 태양을 통해서 이 UV 자외선을 쬐므로써 우리 스킨에서 합성이 되어야 되는데 비타민 D는 정상적으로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런 합성능이 떨어져요. 그리고 유전적 결함이 있는 경우에 이런 합성능도 많이 떨어진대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또 떨어지는 이유는 pigmentation. 우리 피부에 보면 나이를 들면 들수록 점도 많아지고 칼라도 짙어지고 약간 착색이 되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런 피부가 약간 검어지면 검어질수록 이 태양을 통해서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검은 피부의 아이들은 이런 비타민 D의 합성능도 많이 떨어지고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비타민 D의 합성도 좀 어렵고 소비도 많이 되고 기본적으로 같아요. 다 일맥상통하는 얘기고. 그리고 이 햇볕으로부터 이게 합성이 돼야 되는데 일단은 이 햇볕에 노출되는 시간이 많이 모자라요. 아무래도 햇빛을 통해서 합성이 가능하다면 햇볕을 쬐는 시간이 많아야 되는데 현대인들은 그게 모자란 거죠. 그래서 현대인들의 이렇게 개발되어 있는 국가들, 예를 들면 저런 아프리카에 사는 이런 사람들 말고 이런 개발된 국가에서 사는 사람들의 한 50%, 많으면 60%까지가 비타민 D가 모자란 상태라고. 그리고 비타민 D의 또 중요한 기능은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면역력과 항염에 관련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Anti-inflammatory. 염증성 질환, 그러니까 류마티스, 루푸스 이런 것들, 그리고 지방간, 우리 자폐, 이런 것들이 염증성 질환이잖아요. 원인도 명확하지 않으면서 이런 류마티스 질환과 자가면역 질환, 이런 자폐들이 뭔가 관련이 없는 듯 하지만 이런 염증성이라는 면에서 유사한 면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질환들에서 모두 비타민 D의 레벨이 심각하게 낮아져 있다는 걸 보여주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런 면역력과 항염 효과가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절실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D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심각하게 좀 해주셔야 돼요. 비타민 D의 결핍 시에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 뼈, 치아가 약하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또 염증이 진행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 증상들이 나오는 게 어떤 것들이냐면 depression, 우울증 이런 것도 사실은 뇌의 inflammation, 염증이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는 증상들이 depression, 우울증, autoimmune, 자가면역성, 그리고 수면장애, 이것도 뇌와 관련이 있겠죠. 수면장애, 그리고 이유를 알 수 없는 이런 스킨 질환들, 피부 질환들, chronic inflammation, 만성적 염증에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결국 스트레스로 작용을 해서 그것을 이겨내야 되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adrenal fatigue, 그러니까 부신 피로로 이어지게 돼요. 악순환이죠. 부신 피로가 되면 또한 이런 감염에 취약해지고 염증은 진행하고 악순환인 겁니다. 비타민 D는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흡수, 합성, 수용체에 있어서 유전적 결함이 많아요. 태양으로부터 피부를 통해 직접 합성해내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렇지만 이런 유전적 결함이 많다 보니까 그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매우 어려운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비타민 D를 식이를 통해서, 먹는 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느냐, 그것을 보충할 수 있느냐는 거죠. 그런데 비타민 D는 식이를 통해서도 얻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것을 식이를 통해서 들어오더라도 우리 몸이 이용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먹는 것을 통해서는 굉장히 기대해 보기가 쉽지 않아요.
비타민 D의 형태는 비타민 D2, ergosterol 형태랑 비타민 D3, 콜레칼시페롤 형태가 있어요. 체내에서 기능적으로 D3가 훨씬 강력하고 이용하는 데 유리해요. 그리고 만약에 먹는다면 식물성에서 유래가는 D3보다는 동물성에서 origin되는 D3가 훨씬 효율이 좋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 그렇게 먹는 것을 통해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음식이 뭐냐? Cod liver oil, cod liver 자체, 간유, 대구 간유나 대구 간, 여기에 비타민 D뿐만 아니라 비타민 A, 오메가3 이런 것들이 다 같이 풍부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음식, 양질의 음식, 여러 면에서 좋은 음식으로 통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비타민 D를 보충제로 이제 이용해 보시려고 한다면, 왜냐면 먹는 거에서 얻는 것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스스로 합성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비타민 D를 보충제로 이용을 하신다고 한다면 꼭 비타민 D는 비타민 K와 함께, 특히 K2와 함께 같이 복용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체내 충분한 마그네슘이 존재해야 부작용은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높이는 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게 칼슘이 너무 마냥 높아지기만 하면 hypercalcemia, 그러니까 칼슘이 너무 높아서 생기는 부작용을 겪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컨트롤 해주는 게 비타민 K와 마그네슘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충분히 같이 있어야 부작용도 줄이고, 사실 우리 아이들의 경우 비타민 D가 굉장히 모자라기 때문에 비타민 D의 과잉까지 가는 경우 그렇게까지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지기는 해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 칼슘을 또 뼈로 이렇게 흡수시키고 그것을 축적시키는 데 작용하는 게 비타민 K2와 마그네슘이기 때문에 같이 공급돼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럼 비타민 K1, 비타민 K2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가 다르냐? 비타민 K1은 식물성 오리진이고 비타민 K2는 동물성 오리진이에요. K1은 주로 지혈과 이 피가 이렇게 지혈되는 것과 관련이 높고, 비타민 K2는 이 아까 말씀드렸던 칼슘 컨트롤과 관련이 많아요. 메타퀴논 7 형태가 기능적으로 그렇다면 비타민 D와 비타민 K의 비율은 어느 정도 주면 좋겠는가? 만약에 비타민 K를 5000 IU를 주신다면 비타민 K는 한 100마이크로 정도 들어간 제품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 비타민 D에 관련해서 유전적 결함이 굉장히 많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타민 D의 보충제를 먹는 데 있어서 아주 낮은 단위 있잖아요. 뭐 100유닛, 뭐 1000유닛 요 정도까지도, 요 정도 낮은 단위로 먹게 되면 사실은 공급 효과가 거의 미미하다고 보시면 돼요. 비타민 D를 주실 생각이라면 최소한 뭐 2000 IU 이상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보충제를 선택하셨다면 비타민 D와 칼슘 레벨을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걸 권장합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쉽게 얘기하려고 많은 애를 쓰는데 들으시는 분들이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